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장마철이라서 비가 수시로 오네요. 정부의 정책이 수시로 바뀌는 것처럼 경황이 많이 없으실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다주택자에게 세금 폭탄이 당겨지는 이런 정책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할까 싶어요. 일단은 정부에서는 어떤 정책을 내놓을 때 너무 성급하게 내놓는 것 같아요. 뒤에 어떤 후속 대책이라든가 이런 걸 말하지 않고 정책부터 탁 내놓으니까 쉽게 말해서 간이 철렁하지 않습니까? 그죠? 주택을 구입하려는 자, 매도하려는 자, 보유하려는 자, 안 흔들리는 사람이 없고요. 그런데 참 대책 없이 이렇게 내놓지 말고 좀 천천히 내놓더라도 이렇게 예외 규정이라든가 어떤 경우에는 또 적용을 해준다든지 소급 적용이 된다든지 안 된다든지 이렇게 조금 구체적으로 해주고 나서 발표를 하면 되는데 벌써 22번째 이렇게 내놓으니까 사실 정신이 하나도 없는 건 맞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약간 저도 자세히는 모르지만 제가 아는 바에 의해서 이렇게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지금요. 보면은 취득세 중과 규정이 언제부터 적용이 될까? 7월 10일부터 그런 얘기를 했지만 언제부터 적용이 될지 한번 지금 짜봤는데요. 취득세 예전에 이제 12월 3일 날 지난 그때로 봐갖고는 예고를 할 때는 사실 1주택부터 3주택까지는 1%에서 3%까지 이렇게 적용하고 4주택부터는 4% 중과세를 매겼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이런 규정을 입법 예고할 때 2020년부터 1월 1일부터 하겠다, 취득분부터. 그전에는 계약한 사람은 계약 후에 3개월 내에 잔금을 지급한 사람은 소급해서 적용해 준다, 요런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발표하는 거는 너무 경황 없이 얘기해서 어떻게 지금 딱 잘라서 말은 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 눈치만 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취득하실 분은 가급적이면 7월 말 안에 취득세를 내는 걸로 해서 하는 게 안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취득세 중과 규정 언제부터 할지 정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워낙 지금 가수요 이런 것들이 있어서 이제 차단을 할 목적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동 지금 막아야 될 상황이니까 그거는 거는 지금 정확하게 얘기하지 않은 상태에서 빨리 지금 정책을 내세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정확한 건 시행령이 나와야 알 수 있으니까 비가 잦으면은 구름이 끼고 천둥 소리가 나면 비 올 날이 얼마 안 남았다고 취득세 내실 분들 하시면 빨리 7월 말 안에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요. 이렇게 취득세는 인별과세가 아니고 세대별 과세입니다. 그래서 부부가 공동으로 집을 사게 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예, 이런 경우는 상관이 없고요. 별도 세대, 그러니까 다른 집하고 돈이 모자라 가지고 뭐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같이 집을 살게 될 경우에는 지분을 아무리 적은 지분을 사더라도 상관없이 무조건 각각 집이 한 채씩 있다, 이렇게 봅니다. 부부는 내 부부 합산으로 해가지고 공동으로 이제 한 세대라고 보고요. 그다음에 남남이 이제 사게 될 경우는 지분에 상관없이 각각 너도 집 한 채 있고 나도 집 한 채 있다, 이렇게 본다고 합니다. 그다음에 확인 여부는 어디서 확인하느냐? 주민등록상에 등재되어 있는 걸 보고 확인을 합니다. 요즘에는 취득세 낼 때 새로 바뀌는 규정이 서류에 보면은 그 가족관계 증명서 있죠. 그것도 첨부해야 됩니다. 주민등록 등본도 첨부해야 되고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다음 보면요. 취득세를 세대 낼 때 세대원의 판단 기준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주민등록 등본으로 이제 확인한다고 했잖아요. 그죠? 요거는 이제 어떻게 되어 있는가 하면은 동일 주소지에 등재가 되어 있으면 실제 거주와 상관없이 같은 세대원으로 봅니다. 이게 실제 거주와 상관없고 그냥 서류상의 등본에 같이 되어 있으면 같이 본다, 이런 얘기예요. 취득세는. 근데 한 가지 유념할 거는 양도소득세는 또 이렇게 판단 여부가 다릅니다. 주민등록 여부하고 관계없이 실제로 거주하는 여부로 세대원을 판단을 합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실질과세입니다. 가령 이제 결혼을 하지 않았어요. 근데 30세 미만인 직계비속, 뭐 아들과 딸이겠죠. 이 경우에는 동일 세대원으로 간주합니다. 그 다음에 배우자가 주민등록이 따로 되어 있더라도 따로따로, 뭐 직장관계상 내지는 다른 이유로 따로따로 돼 있어도 같은 세대원으로 간주합니다. 집이 따로따로 같이 살지 않아도 따로따로 돼 있으면은 그건 한 채, 한 채씩 두 채가 있다 그러면 그건 집이 두 개, 두 채라고 판단하면 됩니다. 다음을 보면은요. 예를 들어서 시골 부모님이 이제 어떤 주소를 같이 우리 집 같이 해놨다 이러면은 실제로는 같이 안 사는데 주민등록상에 전입해놨다는 이유로 시골에 또 부모님 집이 있어요. 있게 되면은 시골에 부모님 집도 포함해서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집하고 포함해서 두 채로 간주해서 취득세를 매긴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지금 취득세 중과세가 지금 8%로 집이 두 채인 경우로 내야 되는 거니까 이걸 정말 잘 생각하셔야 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양도소득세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실제 이제 과세이기 때문에 실제로 따로따로 살면은 이제 증명하기 위한 서류를 증빙하면 됩니다. 근데 사실은 이렇게 증빙을 하는 게 쉬운 건 아니에요. 정말 따로따로 이제 살고 있는지 이런 거를 서류가 말로는 안 되니까 되기 때문에 이거는 전기요금이라든가 생활하는데 의료보험을 낸다든지 병원 가는 기록이라든가 심지어는 동네 이장님 도장까지 진짜 여기 실제로 산다 이런 걸 증명하기 위해서 어떤 자료가 한두 가지 필요한 게 아니에요. 사진, 살림집 사진도 찍어야 되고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서류상 이렇게 한다는 거는 쉬운 건 아니니까 아예 그만 따로 돼 있는 게 실제로 서류하고 그러니까 실제하고 이렇게 증명하기가 또 까다로워지니까 양도 시점, 취득 시점에 그걸 잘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한번 보겠습니다. 30세 미만 자녀의 경우. 근데 결혼을 하지 않았어요. 결혼을 하지 않으면은 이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취득세 낼 때 예를 들어서 청주에 라든지 안 그러면 시골에 청송이라든지 이런 데 타 지역에서 30세 미만으로 취업이 일찍 돼가지고 요즘 취직하기도 힘드는데 돈을 벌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보통 이제 돈을 금액이 적은 거는 3천만 원짜리, 4천만 원짜리 이런 건 집을 살 수도 있어요, 걔가. 근데 엄마가 예를 들어서 집이 하나 더 있다 이러면 걔 애가 샀는 집까지 포함해서 이제 두 채로 보고, 예를 들어서 엄마가 먼저 집이 있고 애가 돈을 벌어서 한 2, 3년 뒤에 주택을 청송에 있는 집을 한 채 샀다 이러면 걔 살 때 8%를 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마어마하죠. 결혼하기 전까지는 취득세를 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결혼을 하게 되면은 30세 미만이라도 결혼하게 되면 세대 분리를 보는데, 결혼하기 전에는 이게 취득세가 각각 이게 두 채 있는 걸로 30세 미만인데 결혼을 하지 않았는 거, 결혼했는 거 이런 거에 따라서 다르다는 얘기예요. 그다음에 양도소득세 같은 경우에는 자녀가 소득이 있고 30세 미만이라도 결혼을 안 해도 증빙이 된다면 비과세가 됩니다. 근데 이렇게 이번 취득세 중과 규정이 아주 좀 주의를 하셔야 되고, 잘못하면은 이게 집이 두 채로 간주가 되고 세금을 훨씬 더 많이 내게 되니까요. 이런 점을 유념하셔가지고, 심지어는 3주택은 또 12%나 되잖아요. 그죠? 굉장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요건 유념하셔가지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러면 집수에 어떤 게 포함되고 안 포함되는 이런 걸 좀 살펴보겠습니다.
주거용 오피스텔, 공부상에는 이 이제 근린생활시설이라고 나오잖아요. 그죠? 등기부하고 공부상에는. 그러면 취득세는 낼 때는 이 주거용 오피스텔을 주택수에 포함하느냐 안 하느냐 이거를 보겠습니다. 취득세는 주택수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양도소득세는 실제로 이제 주거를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경우에는 주택수에 포함된다는 것입니다. 다음 화면 보겠습니다. 취득세 중과 규정 적용 시 주택수 여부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주택수를 포함하는 경우를 먼저 보겠습니다. 주택수를 포함할 경우에는 이게 별도 세대원 공동소유의 주택, 이게 따로따로 이렇게 돼 있으면은 남남이 사도 서로서로 지분이 적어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집이 각각 따로 있는 걸로 해서 각각 포함한다고 그랬죠. 등록된 임대주택, 이것도 장기 임대주택이라고 그래요. 구청에 가서 임대사업자 등록 내고 이랬는 건 전에는 주택수에 포함 안 했는, 양도소득세 관련해서는 포함 안 하는데 요게 이제 이번 바뀌는 세법도 마찬가지고 취득세도 이 등록된 임대주택을 주택수에 포함한다는 거예요. 지금은 취득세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조세특별법상 감면주택, 그 다음에 상속주택, 그냥 돌아가셔갖고 받는 주택, 요런 거 이제 또 다 주택수에 포함한다는 거예요. 앞으로는. 근데 이제 주택수에서 제외하는 거는 뭐냐? 주거용 오피스텔, 그 다음에 법인 소유의 주택, 조합원 입주권. 조합원 입주권인데 재개발 재건축으로 인해서 다시 입주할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경우를 입주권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만약에 철거를 다 하고 멸실을 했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주택수에서 제외하는데요. 멸실하기 전에는 말 그대로 집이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입주권이라도 포함한다는 거예요. 여기 입주권이라고 하는 거는 관리처분이 났잖아요. 그죠? 관리처분이 났는데 멸실하기 전에는 포함하고 멸실한 후에는 포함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단 양도소득세 할 때는요, 이렇게 조합원 입주권과 주거용 오피스텔은 주택수에 포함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양도소득세 때에는 조합원 입주권과 주거용 오피스텔은 주택수에 포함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 화면 보실까요?
그 다음에 취득세를 중과세율이 8%부터 시작해서 12%까지, 이게 이제 8%는 이제 두 주택부터 중과한다는 거죠. 그죠? 두 주택. 요거는 이제 두 주택 이상, 그러니까 3주택부터 12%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8%라는 게 사실 굉장히 큰 세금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잘 유심하셔야 됩니다. 양도소득세에는 제외되었던 것이 취득세에서 중과세가 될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잠깐 종부세에 대해서 잠깐 짚고 넘어갈게요. 종부세는 7월 임시국회 인상해서 내년부터 적용합니다. 사실 상반기 때 적용하려고 그랬는데 여야가 제가 배치되어 있는 상황에서 국회를 열지 못해가지고 임시국회를 못했는데요. 그럼 7월 중에는 강력하게 인상을 할 계획이고 내년부터 적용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조정지역 내의 두 주택 이상과 지역에 상관없이 그냥 조정지역이든 비조정지역이든 세 채만 갖고 있으면 종합부동산세를 적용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이게 이제 7월 10일 대책 때는 1.2에서 6%까지, 최고 높은 세율이 6%입니다. 까지 매기겠다, 이런 말입니다. 그 다음에 조정지역 내에 두 주택이 아니고 뭐 한 주택 갖고 있을 수도 있고, 뭐 비조정 지역에, 조정지역에 하나 갖고 있을 수도 있고 비조정지역에 또 주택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어쨌든 전체 보유 3주택도 아닌 경우, 조정지역에 두 주택도 아니고 전체 다 합쳐갖고 3개가 아닌 경우, 이런 경우에는 지난 12, 16과 동일한 세금, 그러니까 0.6에서 0.3을 적용합니다. 다음 화면요. 법인은 무조건 종부세율이 6%인가요? 아니면 3%, 5와 6%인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번 그 세제 개편에 법인이 진짜 완전히 진짜 굉장하죠. 법인 취득세, 종부세, 뭐 양도소득세, 지금 법인은 완전히 그 투기범으로 몰려가 있는 상황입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법인으로 사업자 내가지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앞으로는 진짜 많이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법인은 거의 끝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법인은 보유주택 수에 따른 개인의 종부세 최고세율을 단일 비례세율로 과세할 예정이므로 무조건 6%로 과세되는 것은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럼 어떨 때는 6%, 어떨 때는 6%가 아니고 요것만 보시면 되겠죠. 일단은 6%가 아니면 3%가 됩니다. 3%인 경우에는 비조정지역 두 채 이하, 그 다음에 조정지역에 한 채 있고 비조정지역에 한 채 있고, 요런 경우는 개인의 세율은 이제 0.6에서 3%인데요. 그 개인 종부세 최고세율은 3%잖아요, 여기서는. 그래서 요럴 경우에는 3%를 매긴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6%는 어느 때냐? 조정지역의 두 채이고 전체 보유 주택. 그러니까 이건 비조정, 조정 다 합쳐서 3채 이상 될 경우에 개인이 1.2에서 6%거든요. 여기서 제일 높은 건 6%니까 개인 단일 세율 최고 높은 거 6%. 요거를 적용하겠다는 거예요. 즉, 개인의 종부세율 중에서 가장 높은 세율, 법인이 봉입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됩니다. 다음 화면 보실까요? 종부세는 이제 그 재산을 가지고 있는 동안에, 그러니까 보유죠. 보유하고 있는 동안에 내는 세금이므로 매년 나옵니다. 매년. 매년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재산세와 같이 보유세죠. 그래서 재산세에 중과되는, 그러니까 재산세도 내는데 또 종부세도 내야 되는 주택분에 대해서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부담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종합부동산세를 계속 내야 되니까 그러면 부담이 덜 되는 걸로 부동산으로 사야 되지 않을까, 이런 거를 제가 지금 제안을 하는데요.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상가부는 재산세에 부담되나 종부세는 주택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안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는 오피스텔 사면은 그러면 종부세는 안 나오겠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공시가격이 낮은 부동산. 종부세는 그 시가로 하기 때문에 실제 가격이 아니고 기준 시가가 있잖아요. 그죠? 그걸로 하기 때문에 좀 낮은 걸 사가지고 보유하면 세금이 좀 적게 나오겠죠. 대체적으로 낮은 게 어떤 거냐 하면은 조합원 입주권, 재건축은 안 됩니다. 재개발, 임야라든가 상가, 재개발로 인한 상가, 그 다음에 뚜껑이 이게 뭡니까? 말 그대로 무허가주택, 국유지에 이제 사용료를 내고, 요런 거는 진짜 기준 시가가 한 1,000만 원, 2천만 원 이래밖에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거는 이제 보유를 하더라도 공시가격이 낮기 때문에 그 세금 부담이 덜 될 것 같아요. 그런 거를 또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예전에는 그 신탁회사에 위탁한 주택이 있었는데요. 근데 지금까지는 그 현행 맡긴 사람을 실질적인 소유자죠. 그죠? 맡긴 사람은 위탁자, 받은 사람은 이제 그 수탁자라고 하는데요. 위탁자에게는 부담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신탁 물건의 재산세 납세자 형식이 소유자가, 신탁회사가 1세대 1주택 9억까지는 공제를 받았고요. 합산과세가 안 돼가지고 종부세 부담이 감소가 됐는데 앞으로는 어떻게 한다고 하면은 실질적으로 맡긴 사람한테 매기겠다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신탁회사에 맡기거나 취득세, 종부세 안 내면 되는 거 아니냐 이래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끝까지 찾아가서 실질적인 소유자, 위탁자로 변경해서 그 사람한테 종부세를 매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실질 과세를 하겠다는 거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살펴보았는데요. 세금이 이제 사실 일시적인 2주택도 규정이 있어야 되고, 또 이렇게 언제부터 이렇게 하느냐, 소급해서 적용해 주느냐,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이 참 많습니다. 이 정책이라는 거는 국민을 위한 정책이 돼야 되는데, 국민을 좀 위하는 게 아니고 약간 좀 많이 불안하고 조금 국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상황에서 가지고 있는 사람도 불안하고 살려고 하는 사람, 팔려고 하는 사람, 가지고 있는 사람 다 불안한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집값 잡는 정책이 아니라 세금을 걷기 위한 정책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좀 하게 됩니다. 아무쪼록 부동산과 관련해서 이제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잘 챙겨봐 주시고요. 저도 또 다음에 공부를 위해서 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감사합니다.